안녕하세요. 자동차 엔지니어 인플루언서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더 뉴 쏘렌토 엠큐포이며 무빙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으로 시공됐습니다. 무빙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은 앰비언트 중 가장 발전된 모드로 주행 상황에 따라 무빙 모션이 이뤄지는 역동성이 매력입니다. 맛보기로 무빙 모션을 한번 살짝 보실까요? 비상 깜빡이와 좌측 우측 깜빡이 모드입니다. 깜빡이 소리에 맞춰 도트 패턴이 이뤄집니다. 그 다음은 공조기 설정 반응 모션입니다. 온도를 높이면 빨간색 무빙 모션이 이뤄지며 낮추면 파란색 무빙 모션이 이뤄집니다. 좌측 우측 각각의 개별 제어로 모션이 발생합니다. 음성 검색 모션입니다. 음성 검색 중이라는 확실한 표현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맛보실 무빙 모션은 도어 오픈 모션입니다. 문이 열린 상황을 멀리에서도 확실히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영상에 처음에 보였던 welcome goodbye 모션, 차선 이탈, 기어 변속, 스포츠 모드, 후진시 핸들링, 고정 무빙 그라데이션, 무빙 커스텀, 댄싱 모드 등 다양한 상황에서 역동적인 무빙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다양한 무빙 모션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컬러, 패턴 변경, 컬러 조합 변경 등 직접 커스텀 가능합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무빙 앰비언트는 야무진 튜닝의 확실한 튜닝 퀄리티에서 시작됩니다. 확실한 퀄리티와 안전을 바탕으로 앰비언트의 다양한 매력을 가득 느끼실 준비되셨나요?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